안녕하세요, KKYU TUBE입니다. 미궁 전용 캐릭을 키웠을 때 혹은 미궁길이 너무나 좋아서 2배 인챈트 예언을 대량으로 사고 싶다거나 아니면 기타 다른 예언을 대량으로 사고 싶은데 거래소에서 예언을 대량으로 사는 방법은 현재 없죠. 그동안 예언이나 기타 다른 아이템을 하나씩 하나씩 사는 게 너무 힘드셨던 분들께는 굉장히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자, 말씀부터 바로 드리자면 poeapp.com이라는 사이트가 하나 있는데요. 자세한 사이트 주소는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자, 이 사이트를 이용하면 예언을 한 번에 대량으로 구매할 수 있지만 문제는 영어로 돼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poedb.tw/kr 이란 사이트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이 사이트는 POE 대부분의 정보가 있어서 활용 방법이 굉장히 다양하니까 꼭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자, 어쨌든 이 사이트에서 자신이 구입하고 싶은 예언을 우측 상단의 검색 탭에서 검색을 해줍시다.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되면 결과가 나오게 되고 검색된 아이템 하단에 보면 영어로 이름이 나오게 됩니다. 이 친구의 영어 이름은 Twice Enchanted네요. 자, 그러면 이 영어 이름을 기억해 두었다가 poeapp.com에서 검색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검색 결과가 쭉 나오게 될 텐데 가장 먼저 할 일은 벌크라고 쓰여진 단어를 클릭하시는 거예요. 그 단어를 클릭하게 되면 약간의 시간이 흐른 뒤에 다시 검색 리스트가 쫙 나오는데요. 오른쪽 끝에 보면 스톡이라고 적혀있고 옆에 숫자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 숫자가 판매자가 가지고 있는 예언의 개수를 뜻합니다. 이런 식으로 스크롤을 내리다 보면 분명히 많이 가지고 있는 판매자가 나오게 될 텐데요. 그러면 좌측의 편지 모양을 클릭하신 뒤에 구매하고 싶은 수량을 조절해 주신 다음에 다시 아래에 있는 편지 모양을 클릭하시면 복사가 되었다는 메시지가 나오고 게임 내에서 채팅에서 붙여넣기 단축키 컨트롤 V를 누르게 되면 아주 편하게 판매자에게 귓속말이 전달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굉장히 편안하게 대량으로 아이템을 한 번에 구매할 수가 있겠죠. 대신 하나씩 구매하는 것보다는 다소 비싼 가격으로 구매하게 되겠지만 구매하는 시간을 줄여줄 수 있다는 게 정말로 편하게 느껴집니다. 정말 참 좋은 사이트라고 생각해요. 다음은 한 판매자에게 다양한 맵을 종류별로 구매하는 방법인데요. poeninja라는 사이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사이트도 마찬가지로 알아두기만 하면 굉장히 도움이 되는 사이트니까 이것저것 한번 구경해보세요. 자, 어쨌든 지금은 좌측에 Maps를 클릭해볼게요. 그러면 현재 POE에 있는 맵들이 쭉 나오게 되는데요. 만약 지금 제가 16등급 맵인 미노타우로스, 키메라, 히드라, 불사조 맵이 각각 한 개씩 필요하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먼저 상단에 bulk buy를 클릭해 봅시다. 큰 변화가 안 보이긴 하는데요. 위에 tier 버튼에서 원하는 맵의 tier를 선택해 줍시다. 지금은 16tier로 선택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다양한 맵들이 나오게 되고 필요한 맵을 클릭해 주기만 하면 됩니다. 불사조, 미노, 키메라, 그리고 히드라 한 번씩 클릭해 줄게요. 그 뒤에 상단으로 돌아오면 클릭한 맵들이 상단에 선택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고 나서 Find Seller 버튼을 클릭해주면 약간의 시간이 지난 후에 체크한 맵을 판매하고 있는 판매자의 목록이 나오게 됩니다. 이 결과물 또한 poeapp.com 사이트와 연동된 기능이에요. 이 결과물을 한 번에 구매하기 위해선 판매 중인 판매자 탭의 좌측 상단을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체크를 하면 수량을 조절할 수 있는 게 나오고 그 뒤에는 아래 편지 모양을 클릭하셔서 복사를 한 뒤에 게임으로 돌아가셔서 붙여넣기만 해주면 아주 간단하게 끝납니다. 물론 이것도 예언과 마찬가지로 한 번에 사려면 약간 더 비쌀 가능성은 있지만 특히 낮은 등급의 지도를 돌면서 아틀라스 지도를 하나하나 채워나갈 때 굉장히 편하게 한 번에 맵을 구매해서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간단하죠? 자, 제가 오늘 알려드린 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